자, 오늘의 복땡이 지역, 오늘의 복땡이 어느 곳입니까?
바로 도시계획의 꿈 어디냐?
네.
바로 마곡 도시개발구역.
아.
지금까지 뭐 마곡의 전반적인 제가 얘기를 해드렸지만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실제로 도시계획을 우리가 한번 공부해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바르셀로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네, 뭐, 네, 네.
네. 아, 네네. 스페인의 또 이제 두 번째로 좀 큰 도시죠. 바르셀로나가 바로 네모의 꿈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네모의 꿈은 그 노래 제목 아닙니까?
아, 네. 어쨌든 정확하게 이렇게 네모, 네모.
네. 아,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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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네, 이렇게 해서 그걸 이제 만사나라고 하는데 보통 한 변이 백십삼 미터.
음,
정확하게 백십삼 미터, 백십삼 미터. 백십삼 미터, 백십삼 미터.
음.
요렇게 정확하게.
아, 일부러 그, 그 계획을 그렇게 도시를, 아,
그렇습니다. 전체로도 네모고. 자, 그런데 요런 네모의 꿈을 닮은 우리나라에도 네모의 꿈이 있습니다.
음.
그게 바로 마곡이 되겠습니다.
오.
자, 지도 한번 보여주시죠.
이름도 마곡 미음이에요.
아, 복땡이!
예.
그걸 찾아냅니까?
에.
오, 이게 찾아란데 진짜. 아, 복땡이 대단합니다, 진짜.
세종대왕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복땡이.
미음을.
아, <laughs> 네모 아닙니까?
네. 아, 그러네요.
깜짝 놀라셨습니까?
미음이 뭐 여러 개가 이렇게 있네요.
바르셀로나도 이렇게 딱 네모로 되어 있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정말 우리나라에 지금 서울 안에 정말 대표적인 계획 도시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요. 오늘 아예 그래서 개발도를 가지고 온 겁니다.
네.
그것 때문에.
야, 이, 이거 비문인데 어디서 이렇게 훔쳐오거나 그런 거 아니시죠?
홈페이지에 다 올라 있습니다.
아, 그래.
네.
아.
<laughs> 요즘,
미션 임파서블처럼 여는 따당따당 이렇게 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이거.
요즘은 다 공개돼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공개복땡이.
<laughs> 복땡이. 자, 일단 우리가 요런 어떤 그 개발 계획도를 봤을 때 이게 이제 마곡 구역이 되겠는데요.
네.
자, 색깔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허.
색깔을 보시면 일단 요렇게 좀 그 뭐 보라색이라든지 약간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 이게 전부 다 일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하, 보라색, 파란색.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많죠.
어.
이 안에서 계획을 할 때, 자, 그 다음에 노란색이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녹색은 당연히 복땡이.
녹지.
아, 뭐 역시.
네.
네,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그 마곡 쪽에 어떻게 용지에 배분을 했나라고 해서 제가 조사를 좀 해왔습니다.
네. 아.
자, 도시기반시설 용지가 사십팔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산업시설 용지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업무 용지가 팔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지원시설 용지가 이 점 이 퍼센트, 주거용지가 십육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상업용지가 이 점 삼 퍼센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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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가 도시 어떤 계획이 되어 있는 이런 쪽에 투자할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일단 마곡은 누가 보더라도 일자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예. 네.
보더라도 다 보라색하고 파란색.
네.
여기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두 대기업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대기업은 일단 좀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또 소득이 높다 보니까 주변의 상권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또 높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 일자리들이 무려 석박사급의 고소득 일자리가 십육만 오천 개.
네.
아,
대단합니다.
엘지만 이만 이천 명. 엘지 아. 사이언스 파크. 뭐 넥센, 코롱, 에스오일, 뭐 이랜드, 뭐 계속 할까요? 뭐 네, 어마어마하게 기업들이 지금 대기업들이 또 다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중요한 것은 이 일자리가 바로 알앤디 쪽에 사 차 산업 일자리라는 거죠.
네.
아,
앞으로 우리나라가 지향해야 될 미래 산업.
맞습니다. 맞습니다. 복땡이, 미래산업 복땡이.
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보다 일 년 후가, 지금보다 삼 년 후가, 지금보다 오 년 후가, 지금보다 십 년, 지금보다 이십 년 후가, 지금 네, 뭐 하여간 <laughs> 어쨌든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동네.
네. 아,
요거 복땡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좀 저는 이 마곡에 대해서 좀 아픈 좀, 좀 추억이 좀 있습니다.
아, 그런 게 있습니까?
제가 예전에 이천십삼 년도에 방송 프로그램을 할 때 모 후배가 이제 자리를 마련해서 이 서울시에 계시는 뭐 고위 공무원, 고위직에 계신 분을 만났는데, 그래도 이제 아유 열심히 개그하시는 분들이니까 나중에 이사 가시게 되면 뭘 또 뭘 투자를 하시게 되면 마곡 쪽에서 하, 하셔라 라고 했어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네네네. 음. 이천십삼 년에?
예!
아, 복땡이.
그래서 제가 왔어, 와 가봤어요. 가보니 무슨 허벌판이에요. 아니 거기에 땅을 사라는 건지 아파트를 사라는 건지 마곡 레포츠 센터에서 배드민턴을 끊으라는 건지. 그래가지고 에이 무슨 얘기하고 했었더니 지금 불과 뭐 몇 년 후에 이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내가 마곡 나 가슴 아파 나는.
맞습니다. 가슴이 아프겠습니다. 뭐 사억짜리 아파트가 십억이 넘었으니까 그 몇 년 사이에.
하...
야, 정말. 근데 땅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사시겠습니까?
저 아직 안 늦었어요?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저기 저기 여기 요쪽에 보라색 쪽으로 보이는 저기 예, 저길 보고 특별계획구역이라고 하는데 그 바로 요쪽에 제가 지금 조사를 왔어요.
예, 예, 예. 네네.
혹시 박성호 씨도 혹시 투자하실까 봐.
어, 해야죠, 해야죠.
자, 특별계획구역에 씨피 원 블록 삼천육백칠억.
네. 오.
자, 이 블록이 이천사백구십칠억.
예. 좀 싸네.
자, 삼 블록이 조금 비쌉니다. 삼천팔백이억.
어.
다 합치면 약 한 구천구백억 정도만 투자하시면 사실 수 있고요.
어허.
자, 근데 사 블록은 이미 팔렸습니다.
아, 사블, 내가 사블록이 솔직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아니, 거기는 또 우리 신세계 또 우리 정용진 부회장께서 미리 또 스타필드나 뭐 혹시 또 그쪽에 뭐 이런 사 블록은 뭐 이미 산 거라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어쨌든 뭐 그걸 왜 꼭 사시려고?
어? 아니, 사블록 얼마입니까? 예. 아니, 그 부회장님, 제가 그 일억 정도 더 드릴 테니까 나한테 파세요.
<laughs> 아니 또 그걸 또 왜, 아니 구전에 있는 것도 있는데 왜 그거를 <laughs> 아니 어차피 못 살 거니까 지금 <laughs> 어차피 못 살 거니까.
예. 아니, 난 그, 거기 블록 마음에 들어. 사블록 내가. 아니, 살 겁니다.
자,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네, 너 돈 드릴게요.
자, 어쨌든 이쪽으로 특별계획구역에 뭐 호텔이라든지 컨벤션까지 다 들어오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와, 정말
땅값만 거의 일조 원이 되는.
대단합니다.
자, 이미 뭐 이대 서울병원 개원해서 지금 천 뭐 한 백 베드 정도 되는 거 지금 또 이미 진행이 되고 있죠. 더더구나 여기는 또 녹지, 아까 에코시티 말씀드렸잖아요.
예.
지금 뭐 서울 식물원 또 서, 습지가 지금 서울 아주 한강까지 그냥 연결이 됩니다.
식물원. 와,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녹지라든지 일자리라든지 뭐 주거라든지 또 상업이라든지 너무너무 정말 뭐 계획도시가 아주 그냥 거의 완벽한 이천십삼 년에 그 주변에 발산역 쪽이라든지 양천 향교역 쪽에 조그마한 거 하나라도 해놓으셨으면.
아이고, 그냥 가끔 김포공항 가다가 잘못 가면 마곡으로 가거든요.
아, 그렇죠.
아니, 여기는 왜 가다가 우리나라에 사하라 사막이 있지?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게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도시계획의 힘이다. 계획도시의 힘이다. 앞으로는 compact city, smart city, eco city, 계획도시, 마곡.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또 시청자분들께서 땅을 치고 후회하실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일 블록, 일 블록 삼천육백칠억.
에이, 그만 좀 하시고요.
<laughs> 네네네네.
가슴 아프게 너무하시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도 아직은 여기뿐만이 아니라 또 이렇게 대한민국 어느 곳에는 좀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
네네.
저는 그렇게 희망을 가져봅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땡이 드리겠습니다.
땡이! 네.